삼월이 되면 십에 살이고 삼사월이 되면은 봄맞이요. 오주월 세삼복하니 가위두고서 잘 돌려줄게. 일팔월이면 조금방투요 조금방투 승한시로구나. 둘은 집에 살리 오시월하고 백곡맞이요 주고 타령도 정말 좋다. 동삼 섣달 설경맞이 이렇게도
오늘 모두 경자년 해부년에 어부는 보금타령 오늘 진정맞이 받으시고 을비생에 오늘 모두 이시에도 내 기자님 진적덕 입혀도 해주고 또 오늘 간청기설 모략중상 다 막아서 억울한 누명 없이 받들어 도와주고 아무쪼록 정성 끝에 중국 지접은 오늘 모두 사업기주님들 오늘 모두 사업 당고 사업 잘되고 영업 잘되게 받들어 도와주고 일일이 발복하고 오늘 모두 오늘 딸 같은 오늘 신도가 오늘 왔다 갔다 왕래 이쁜 집 많이 온다.
미용실 하세요.
미용실이에요, 미용실.
오냐 받들어서 도와다가 친척 끝에 영안하게 도와주고
응? 사업연들은 이제 또 출원을 해줄 거 아니야? 어? 중국으로 그럼 갖다 진상하는 거지.
이 나라 이십일성님 호자이 저 나라는 홍시불상이고 강남은 사신불상 우대골 아래대골 경덕구 돈 좀 나. 경덕궁 세대고 충묘사지 국회바덕이 우시다.
너도 가.
욕심 많은 불성에 탐 많은 불성이고 정오로구 십의살이 문화살이 방파매기 정성이고 오늘 모두 진정맞이 정성 받으시고 대상고치 받들어서 오늘 진적 끝에 영안하고 사업 사업가정마다 사업 이루고 영업가정 영업 이루고 오늘 편들고 그들어서 오늘 하나만 더 줘.
아유, 아유.
편들고 그들어서 하나 마저 줘요. 오늘 정성 끝에 영안하게 도와주고 에휴 다들 잘 왔다.
저쪽에 있어, 저쪽에 갔어.
어디 갔어? 네. 은야 이뻐 너는 신령님 뭐 왜 이쁜지 너 이쁘다. 은야 받들어 도와주소니다. 그를 잊었어. 아유 잘 받았다. 태산거치 잘 받았어. 안 넘어가.
꿈쩍도 안 하시네.
오늘 이정성 받으시고 인잎이 번성하고 은야 응?
놓으셔도 돼요. 놓으셔도 돼요.
응.
놓으셔도 돼요.
나 이제 내가 돈 걷어, 걷는다.
예, 바꾸세요.
응.
네. 한 나가세요.
여기
이거 가져.
응.
이거 가져. 이거 내가.
우리 대감님 거동불 마라 이시에도 기자님 몸주대가 덩덩덩 천평상에 종거는 가가가가 사철정 것은 얼식으로구나.
가가가가. 아,
간정기설 도량정삼 금원인간 악헌인간을 담아보다가 어주도 월강 수면을 했어.
네, 그러게요.
우리 대감님 정말 좋다.
보세요.
간디파리 놀랄이었고 북구리 정구리가 놀랄없고 신복 벗어서 놀랄이었고 징장부 보리채 놀라.
뻥. 예.